분명히 얘를 올려요. 이렇게. 지금 두 분 다 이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그 다음 순서는 뭐야?
떨어뜨려.
내려야 돼. 뭔가를 잡아 끌어 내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근데 내리고 있는데 그럼 여기 떨어질 거 아니에요. 얘를 이쪽으로 가지고 온 게 손이 아니에요. 그럼 뭐죠?
몸이 가지고.
떨어지고 있는데 몸이 돌면 얘가 이렇게 와. 우리는 이게 베이스가, 이게 골프의 기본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두 분은, 그러니까 사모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빡 올라갔잖아. 왜 자꾸 오른쪽으로 가냐면 손이 와. 그럼 갈 길이 없죠. 미친 척하고 그냥 여기 떨어지고 있는데 돌아볼까? 이렇게 해야 돼. 그치? 그러면 이게 뭐 동시에 이루어지겠지만, 자, 나는 여기 떨어지는데 그래 돌아보자. 그럼 여기 어딘가에 딱 떨어지고 가는 거예요. 이 원리예요. 굴려, 스톱. 그럼 이렇게 오잖아? 팔 힘 빼봐요. 요걸 왼쪽 어깨 올려놔봐. 되잖아. 해봐요. 다시 와서 피면 이거 올라오거든요 지금. 그럼 이러고 맞는 거예요. 핸드 퍼스트. 이 모양대로 그냥 그대로 간다고 생각하고. 그치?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몸 어떻게 할래? 맞아. 헤드가 떨어지는 거야. Two. 이런 식으로. 오케이? 또 여기가 너무 강하다. 이렇게 떨어지고, 지금 힘 주지. 이 헤드가 이런 식이지. 팔에 힘 빼야지. 거기서 힘을 주니까. 오케이? 봐봐요. 하나, 사모님 봐봐. 이래요. 오케이? 알겠지? 하나, 팔에 힘 빼요. 이거 안 맞아도 돼. 이거 안 맞으면 어때 오늘? 그치? 2064년에 맞을 거예요. 이거 맞는데 상체가 따라가는 거야. 그렇지! 이거 많이 감겨도 돼요. 화이팅!
예,
아, 조금 늦었는데. 와, 나이스 샷! 여러분 봐보세요. 잡아 끌어내려. 잡아 끌어내려. 여기 떨어지죠? 네. 그건 내리고 있는데 난 돌아. 그냥 이 느낌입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와, 탄도가 이 정도 나와야 돼.
샷!
조금만 더 길게, 백만 길게 하면 이거 무조건 맞는다. 아, 이거 너무 좋아. 야, 와, 선수들은 다 내려쳐요. 알지?
예.
그럼 위에서 밑으로 여기 내리고 있는데 몸만 싹 도는 거야. 아이언이야, 아이언. 쫙 하고 나간다, 이거. 왜냐면 어택 각도가 요새는 다 마이너스야. 옛날엔 들어쳤는데. 그래야 이제 실수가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뭐야. 나이스 샷! 거리만 맞추는 거예요. 방향 이미 결정 다 끝났어. 똑바로 치려고 하지도 말고.
감사합니다.
자하. 샷.
감사합니다.
아, 근데 많이 좋아. 오!
아, 설마자도 저래가. 감사합니다.
왜냐면 공이 공격적인 거예요. 공이, 그치?